성춘향하고 이몽룡이 토지를 소유하고 있는데 공동 소유했다는 겁니다. 이 지분 2분의 1씩. 근데 이몽룡이 뭐 성춘향으로부터 토지 사용 허가를 받아 건폐율과 용적률 허용하는 그 최대치로 해서 건축 허가를 받아서 이몽룡 소유의 4층 건물을 지었다. 건축 허가는요, 일단 자기 소유 토지에서만 건축 허가를 받는 게 원칙입니다. 근데 타인의 소유의 토지의 건축 허가를 받고자 할 때는, 또는 지분 관계에서 타인의 지분이 있을 때에는 사용 승낙을 받은 자료를 제출해야 돼요. 그러지 않으면 건축 허가가 안 납니다. 그러니까 이제 사용 허가를 받았어요. 그러면 요 토지 사용 허가의 의미가 뭔가를 우리는 법률적으로 재해석을 하여야 됩니다. 토지 사용 허가가 뭔가. 허가는 관공서에서 뭘 좋다, 뭐 인정한다, 허락한다 이런 의미인데, 이몽룡이 성춘향으로부터 토지 사용을 허가, 관공서가 아니니까요, 성춘향이. 그러니까 이걸 다시 재해석하면은 토지 사용 승낙이에요. 토지 사용 승낙. 사용대차라고 해요. 사용대차. 제가 여쭤보겠습니다. 토지 사용 승낙은 물권이다, 채권이다. 이몽룡이 성춘향으로부터 토지 사용 승낙을 받았을 때 그 토지 사용 승낙은 물권이다, 채권이다. 한 분만 말씀하셨네요. 한 분. 물권이라고 하시는 분도 있고 채권이라고 하시는 분도 있는데, 물권, 우리 그 기초 그 진행을 안 했죠. 물권이 뭐냐? 물권의 체계도도 우리 그 수업 커리큘럼에 물권의 체계도가 굉장히 중요한 내용으로 부각이 돼요. 물권의 체계도. 그 물권의 체계도를 여기 고수반이니까 여기서는 뭐 기초반 얘기를 별로 안 했는데 앞으로는 좀 섞어서 좀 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 또 중요하니까 기초반의 내용이. 그래서 물권의 체계도, 물권 8개 있잖아요. 8개가 있습니다. 재산권이라고 하는 거는 물권 더하기 채권 더하기 무체재산권 이렇게 얘기해요. 뭐 특허권, 저작권 이런 거 있죠. 의장권, 상표권 이런 거. 재산권이라는 거는 세 덩어리로 나눠져 있습니다. 물권, 채권, 무체재산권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 무체재산권은 우리가 논외로 하자고요. 뭐 우리 경매에서는 무체재산권, 뭐 의장권, 상표권 이런 거 경매하는 거 신경 안 씁니다.
그러면은 재산권은 다시 단순화시켜서 물권과 채권으로 나눠져 있겠죠. 우리 저번에 물건은 부동산 더하기 동산이다 할 때 부동산은 뭐 셀 수 있고 동산은 셀 수 없을 만큼 많아요. 마찬가지로 물권은 8가지밖에 없어요, 종류가. 채권은 무진장 많아요. 그래서 물권 8개를 아시고 물권 아닌 거는 다 채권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 사용승낙, 이거는 사용대차라는 건데 사용승낙을 해서 유지시킬 수 있는 권리와 의무가 이제 형성이 되는데 물권이 아니잖아요. 물권 8가지에 해당이 안 되잖아요. 물권이라는 게 뭡니까? 물권이라는 게 소유권, 점유권, 뭐 지상권, 지역권, 전세권, 유치권, 질권, 저당권, 이 8가지잖아요. 딱 8가지가 아니면 다 채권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물권 아닌 재산권을 채권이라고 한다. 근데 여기 물권 아니잖아요. 그럼 채권이에요. 그럼 물권하고 채권하고 본질적인 차이가 뭐냐? 물권은 물건을 배타적으로 지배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미 지배가 된 겁니다. 이미. 물건을 배타적으로 지배하는 거예요. 물건이 아니고 사람을 지배하면은 노예 제도인데 큰일 나죠. 인정 안 합니다. 물건을 배타적으로 지배한다. 이게 물권입니다. 그리고 이미 지배가 된 상태예요. 채권은요, 사람에 대해서 뭔가를 이행하라고 계속 부단히 긴장하면서 요청하는 거예요. 그런 상태예요. 성질이 다르죠. 그래서 물권에는 대항력이라는 게 생깁니다. 왜? 배타적으로 지배하니까. 채권은요, 대항력이 없습니다. 그래서 소유권, 유치권, 지상권 이런 물권들은 대항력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인수가 되는 거예요. 또 인수가 될 수도 있고 인수가 안 될 수도 있지만 기본적으로 이제 대항력이 있기 때문에 인수가 되는 거예요. 그럼 채권은 인수 안 됩니다. 채권은 등기할 길도 없어요. 사용대차로 인한 뭐 권리 의무 관계가 등기가 됩니까? 우리 등기부에 사용대차라는 그 이름에 등기된 거 있어요? 없어요. 그런데 임차권을 보세요. 임차권은 물권입니까? 채권입니까? 이것도 단답식으로 제가 여쭤볼게요. 대답을 한번 해보세요. 임차권은 물권이냐 채권이냐? 임차권 물권입니까? 채권입니까?
예, 다 맞히셨어요. 채권입니다. 채권. 왜? 사실은 본질적으로 설명하면은 임대인이 임차인한테 부단히 매일 아침 저녁으로 문안 인사 드려야 돼요. 오늘은 뭐 비가 왔는데 물이 안 셉니까? 어떻게 우리 집에서 잘 지금 지내고 계세요? 전구는 뭐 휴즈가 나가진 않았어요? 부단히 제공을 해줘야 돼요. 자기 집에 있는 그 물건에 대한 사용 수익을 잘 할 수 있도록. 뭐 현실은 그렇게 안 하지만 채권의 속성으로서 그렇게 해줘야 돼요. 이행을 청구하는 거니까 임차인이 임대인한테 너의 물건을 내가 잘 사용할 수 있도록 부단히 제공해줘, 이런 거예요. 이게 본질적인 설명인데 우리는 간단히 예.
교수님 질문이 있는데요. 아까 그 건물 짓기 위해서 그 토지 사용 그 승낙받는 거, 그거를 지상권으로 해석을 할 수는 없는 거죠?
예.
그러니까.
지상권은 따로 있죠.
아, 네.
지상권은 남의 땅을 배타적으로 사용하는 거예요. 이미 지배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소유자도 자기 땅이라도 당신 뭐 이래라 저래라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용승낙도 남의 땅을 사용하는 거예요. 그렇지만 채권이기 때문에 불안한 거죠. 나중에 어떻게 될지 모르죠. 당신 1년 동안 내 땅을 사용했으니까 1년만 사용하기로 했으니까 당신 나가세요. 뭐, 철거하세요. 이러면 해야만 돼요. 자, 임차권은 채권인데, 임차권은 채권이지만, 제가 항상 그랬어요. 이 19세기에 그 자유가 굉장한 이슈였어요. 그래서 자유와 뭐 절대적 평등이라 그럴까? 뭐 대학생이든 초등학생이든 같은 선상에서 달리기를 해야 되고, 또 골프도 여자하고 남자하고 뭐 핸디도 안 주고 동일 선상에서 골프를 치고, 이게 이제 18세기, 19세기 초까지 일어난 그런 자유사상이거든요. 근데 20세기로 넘어오면서 이게 절대적 평등이 평등이 아니다. 강자는 좀 약자를 배려해야 된다. 이런 생존 배려 사상으로 넘어왔어요, 이유가. 그래서 상대적 평등이라는 개념이 우위에 서게 되고, 그래서 골프 칠 때도 여성분을 좀 멀리 더 앞서서 치게끔 해주고, 이게 진정한 평등이다, 뭐 이런 거예요. 이제 그 과정에서 임대차는 채권이지만 보호해줘야 될 채권이에요. 무수히 많은 채권 중에서 아주 특별한 채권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등기할 길도 열어주고, 원래 물권만 등기할 수밖에 없었거든요. 그러니까 법으로 등기할 길도 열어주고, 더더군다나 등기가 없어도 권익신고하고 점유가 있으면은 물권하고 비슷한 효력인 대항력도 행사할 수 있게 해주고, 거기다 확정일자까지 받으면은 우선변제권, 물권만 취득할 수 있는 우선변제권도 부여해주고 그래요. 주택임대차 보호법, 상가건물 임대차 보호법. 그 원래 채권이기 때문에 원칙적으로는 물권에 지지만 특별법으로 인해서 물권과 대등한 관계를 지금 현재 형성하고 있는 거예요. 제가 좀 아쉬운 게 뭐냐면은, 우리가 경매 공부하면서 임대차가 뭐 대항력도 있고 뭐 우선 변제도 받고 하니까 그 임대차 채권도 당연히 물권하고 동일하게 어깨를 겨루고 있는 걸로 자기도 모르게 그게 암시가 돼가지고 뒤죽박죽이 되는 거예요. 그 다음부터는. 원래는 물권하고 채권이 있는데 매매로 인한 소유권은 임대차를 깨트린다라는 그 18세기 격언이 있어요. 그걸 법 격언이라고 그래갖고 이게 지배적이었습니다. 그러니까 A하고 B라는 임차인하고 임대차 계약을 맺어갖고 있다가 이 사람이 뭐 주민등록도 하고 뭐 점유도 하고 뭐 이렇게 했는데 어느 날 갑자기 A가 B한테 C한테 넘겼어요. C한테 넘기면은 그 임대차 기간 뭐 이런 게 오늘날은 C가 계약이 인수가 되잖아요. 임대차 계약이 승계 받아갖고 인수가 되는데 이때 시절, 과거 시절에는 그냥 C가 나가라 그러면 나갈 수밖에 없어요. 갑자기 나가라 그래도. 왜? 소유권이라는 물권이 임대차라는 채권을 이기니까. 근데 이제 임대차가 채권이지만 주택임대차보호법, 상가건물 임대차보호법이 있기 때문에 거기서는 그냥 인수가 되는 걸로 규정이 돼 있잖아요. 그래서 지금은 C가 임차인한테 제가 새 주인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인사드리러 와야 돼요. 그렇지만 사용 승낙을 아까 받았다 그랬죠? 이몽룡이가 성춘향한테 너의 2분의 1도 내가 건물을 짓고 사용하는데 승낙을 좀 해달라. 뭐 사용승낙 해줬어요. 서로 애인 관계니까. 그렇게 해줬는데, 그래서 건물을 졌는데 그 2분의 1이 경매 나왔어요. 성춘향이, 춘향이 엄마가 뭐예요? 누구예요? 월매인가? 월매죠? 월매네가 그 막걸리 집을 하다가 그게 망해가지고 그 춘향이의 그 보증순 2분의 1 그 경매가 나온 거예요. 그 2분의 1을 변사또가 힘을 가지고 2분의 1을 취득했습니다. 그러면은 매매는 임대차를 깨뜨린다라는 격언이 사용대차는 여전히 지금도 이어지는 거예요. 여전히. 임대차는 임대차 보호법이 있지만 사용대차 보호법이라는 건 없어요. 즉 다시 말해서 변사또는 사용대차를 받은 그 이몽룡한테 내가 소유자가 됐으니까 너 사용승낙 안 해줘. 이제는 그 무효야. 효력 없어. 이렇게 주장하면은 할 수 없는 거예요. 점유 권한을 잃어버리는 겁니다. 사용대차를 가졌다 하더라도 소유권자가 바뀌어지면은 점유 권한이 없으니까 당신 철거하고 나가세요 그러면은 나갈 수밖에 없어요.